이 영상은 클락 국제공항을 통해 바기오로 가는 방법에 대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자 업그레이드 영상입니다. 바기오는 클락 국제공항에서 북쪽으로 직선거리 백사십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고원도시로 한국의 좋은 교통환경 같으면 두 시간 이내의 거리지만 바기오는 천사백칠십 미터 고도의 높은 산꼭대기에 위치한 도시다 보니 마치 대관령을 오르는 도로처럼 꼬불꼬불 산 정상을 오르는 데만 한 시간이 소요되고 후진국답지 않게 교통안전에는 철저하여 버스는 고속도로에서도 항상 팔십 킬로미터를 넘지 않습니다. 또 고속도로가 아닌 구도로로 운행하는 버스는 중간중간 손님을 내려주기도 하며 잡상인들이 올라와 물건을 팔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갖춰진 직통버스가 아닌 한 보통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면 됩니다. 또 클락공항의 최대 단점으로서 마닐라 공항에 비해 비행기 노선이 많지 않을 뿐만 아니라 클락행 비행기 대부분은 야간에 운항하다 보니 적합한 시간 선택의 어려움이 있고 또한 항공사 간의 경쟁도 없다 보니 티켓값은 보통 왕복 기준 마닐라행 비행기보다 십만 원 이상 더 비쌉니다. 그래서 항상 두 곳의 티켓값과 비행기 시간 그리고 바기오행 연결버스 등을 비교해보면 대부분 클락공항보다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 더 먼 마닐라 공항을 이용하는 것이 오히려 비용이 더 싸고 편리할 때가 많습니다. 참고로 바기오는 필리핀 최고의 관광지답게 주말에 관광객이 많이 몰립니다. 그래서 앙헬레스에서 바기오로 가는 버스의 경우는 금요일 오후와 토요일, 반대로 관광을 마치고 바기오에서 앙헬레스로 돌아가는 시간대인 일요일에는 관광객이 몰리기 때문에 버스를 타기 위해서 긴 시간 줄을 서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며 교통 정체도 심해 평소보다 한 시간 이상 더 소요됩니다. 가능하면 필리핀 관광객이 몰리는 주말을 피해 여행 일정을 잡는 게 항공료도 저렴하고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또 한 가지 참고사항은 바기오행 거의 모든 버스가 냉방 강약 조절이 안 되어 매우 춥습니다. 긴팔 옷을 준비하지 않으면 다섯 시간 동안 버스 안에서 추위에 떨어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클락공항을 통해 바기오로 가는 네 가지 방법과 버스 시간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클락공항 버스 정류장에서 바기오행 버스를 타는 방법입니다.
클락공항에서 나와 오른쪽을 보면 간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기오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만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거의 세 시간 간격으로 있기 때문에 인천에서 클락행 비행기가 대부분 밤비행기라는 것을 고려하면 비행기 시간과 맞지 않아 사실상 이 버스를 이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 버스는 클락공항에서 출발하여 다우터미널을 거쳐 바기오로 가며 종착지 바기오의 전용 터미널은 바기오 에스엠 바로 아래 제네시스 터미널입니다. 클락공항과 바기오 간 버스 시간표입니다. 둘째, 한국인이 운영하는 십오 인승 미니밴을 미리 예약하여 숙소까지 논스톱으로 가는 방법입니다. 이 미니밴은 비행기 시간에 맞춰 클락공항에서 픽업하여 바기오의 숙소에 내려주기 때문에 가장 빠르고 편리한 방법입니다. 요금은 일 회 운행에 칠천 페소를 승객들이 엔분의 일로 나눠서 지불합니다. 클락에서 바기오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버스와 택시 요금 합 일 인 천삼백 페소 정도 소요되는 것을 감안하면 사, 오 명 이상의 단체 승객이 이용하면 매우 편리합니다. 이 미니밴을 예약하기 위해서는 오픈 카톡방 바기오 코리안타운에 들어오셔서 비행기 일정과 승객 수를 남겨놓으면 됩니다. 셋째, 앙헬레스 다우 터미널에서 바기오행 버스를 타는 방법입니다. 공항 앞 정류장에서 바기오행 버스 시간이 안 맞는 경우 그곳에서 다우버스터미널로 가는 버스 또는 택시를 타고 앙헬레스에 있는 다우버스터미널로 와서 바기오행 버스를 타야 합니다. 앙헬레스의 다우터미널은 이십사 시간 운영되며 바기오행 버스는 밤 늦은 시간과 새벽에는 배차 간격이 좀 길어지긴 하지만 보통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간격으로 있습니다. 앙헬레스의 다우터미널은 마닐라의 여러 터미널에서 각각 출발하는 직행버스가 아닌 일반 버스가 잠시 들러가는 버스 터미널입니다. 도착 순서대로 버스를 타고 버스 안에서 차장이 매표를 합니다. 또 바기오까지 쉬지 않고 직행하는 버스보다는 일반 도로를 경유하는 버스가 많기 때문에 바기오까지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면 됩니다. 버스 내에 화장실이 없는 버스의 경우 중간에 한두 곳 간이 정류장을 들러 화장실 다녀올 시간을 이십여 분간 충분히 줍니다. 하지만 고속도로를 달리는 세 시간 정도 무정차로 운행하기 때문에 승차하기 전에 미리 화장실을 다녀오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다우터미널에서 유브이 익스프레스 밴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우터미널 입구 쪽 졸리비 옆에 유브이 익스프레스 밴 터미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바기오 가는 밴이 아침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요일에 따라 오 회에서 팔 회 운행됩니다.
이 밴의 장점은 바기오까지 고속도로를 이용해 직통으로 가기 때문에 차가 막히지 않으면 네 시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만, 단점은 정해진 운행시간이 없이 만차되어야 출발하기 때문에 승객이 조금 있을 때에는 만차될 때까지 대기해야 합니다. 이 밴의 바기오 전용 터미널은 바기오 대성당 바로 앞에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바기오에서 이 주 이상의 장기 숙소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업그레이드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